2023년 3월 6일 후엠아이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8장 말씀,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그 처참한 상황에서 정말 처절하게 자기의 삶을 제단으로 예배로 드리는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나의 삶에 비추어 보니 나는 하루 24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노아의 삶이 아니라 또 의롭다고 인정받는 아벨의 제사가 아니라 가인처럼 오만한 마음에 자기 삶의 일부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그것을 받지 않으시자 낯빛이 변하고 화를 내는 그런 가인의 마음밭에서 살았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벨은 그의 일상이 24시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었기에 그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아벨은 전부가 아닌 내가 가진 것 일부, 이건 당연히 받아야지 하는 그런 오만한 마음을, 그 중심을 아셨기 때문에 그걸 받지 않자 가인은 그렇게 얼굴이 낯빛이 변하며 화를 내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내게도 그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한 가인의 마음이 있습니다. 나의 삶의 일부분 이 정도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역에 드렸으면 됐고, 내가 방클 훈련하는 것을 하루에 필사도 하고 성경을 정독도 하고 하는데 이거면 됐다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은 내 맘대로 해도 된다는 생각이 있었고 좀 쉬어도 된다. 그렇게 보상을 받으려는 생각들이 항상 깔려 있었습니다. 그런 생각들이 밑빠진 독이 되어서 하나님의 내 삶에 축복이 모이지 못하게 만들고 내 삶을 열매를 맺지 못하게 만들고 밑빠진 독이 되어 항상 하루가 지나면 남아지는 것이 없는 그러한 삶이 되었습니다. 악한 것이 들락거리는 통로가 되었고 하나님의 축복이 모이지 않고 저축이 되지 않고 항상 마이너스가 되는, 실제 물질도 항상 열심히 일을 해도 축복이 되지 않고 새버리는 구멍이 되는 그러한 삶의 원인이 24시간을 삶으로 드리지 않고 일부분만 드렸던 가인의 제사와 같은 나의 삶이었음을 돌아봅니다. 그래서 오늘 노트들을 정리를 해보니 필사를 하다가 만 것들, 공부를 하다가 만 것들, 조금 하다가 만 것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이걸 다시 정리하여 계속 이어가고 구멍을 막는다는 차원에서 입사 루틴 안으로 가져와야 됐다는 생각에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방클 목사님 통해서 가르쳐 주신 유용한 실천할 수 있는 영의 지식의 팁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것을 그때만 하다가 또 까마득이 잊어버리고 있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3년 노트도 그렇고 또 성경 말씀 가운데서 키워드 되는 단어를 통해서 기도하는 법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도 몇 번 하다가 미루어 놓았고, 또 성경 필사도 손으로 하던 부분은 손이 아파서였지만 이제 다시 조금 회복되었으니 시작할 수 있는데 그것도 미뤄놓고 마무리 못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제 오늘 다시 알게 되었으니 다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자꾸 밀어놓는 습관, 하다가 많은 습관들을 없애버리고 싶습니다. 다시 꾸준히 매일매일 습관이 옳은 습관으로 제 몸에 다시 새겨지기를 원하고 24시간 루틴 안으로 꾸준히 죽는 날까지 실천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